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 상황으로 우리 일상, 특히 교육 현장은 많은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전면 등교가 제대로 이뤄지지 못하면서 기초학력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충청남도 교육청은 교육 회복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충남교육청 류동훈 교육과정 과장과 3월 개학을 앞둔 교육 현장 대비 상황과 기초학력 향상을 위한 사업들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참 이 코로나19 상황으로 교육 현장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나타나고 있죠. 특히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연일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교육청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오고 있는지 전반적인 내용부터 좀 짚어보면 어떨까요?
예, 참 심란하고 심각한 상황이죠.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선제적으로 전면 등교 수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지원청과 일선 학교 모든 기관과 한 라인을 통해서 소통하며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 중에 있고요.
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학교에서 긴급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자가진단 키트를 확보하여 지원하고 있고요.
네.
학교 방역 인력을 대폭 확충하여 지속적으로 확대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교 단위 확진자 급증에 따른 비상상황 발생을 대비한 BCP 계획을 선제적으로 수립하여 학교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BCP가 어떤 건가요?
예, 이게 이제 비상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입장인데요.
네.
학교 업무 연속성 계획이라고 비상사태에서 학교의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학생을 지속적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하는 비상조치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사실 지난 2년 동안 우리 학생들이 당연했던 그 학교에서의 일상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격 수업이 이뤄지면서 학력 저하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데 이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체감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요. 실제로 우리 학생들의 학력 저하가 좀 심각한 상황인가요?
네, 그래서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전면 등교 수업 원칙을 하고 있고 원격 수업을 할 때에는 쌍방향 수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2021년도에 발표된 교육부 자료를 보면은
네.
보통 학력 이상 학생 비율이 이렇게 감소되고 있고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이 증가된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충남교육청은 선제적으로 원격 수업 고도화 전략으로 원격 수업의 질을 개선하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교사 연수 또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기기 등 이 지원 등을 통해서 예산 지원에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러한 노력으로 지난해 초등학교 한글 미해득 비율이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이렇게 회복된 것은 참 다행하고 고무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교육청에서 일상회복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난해 2학기부터는 교육회복지원단을 운영하고 있죠. 어떻게 지금 도입이 된 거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코로나19 장기화로 교육 격차에 따른 학습 결손, 그리고 심리, 정서, 사회, 관계성 부족, 건강 저하 등 다양한 영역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이에 이제 우리 충남교육청은 학교 일상 회복과 점진적인 교육 회복을 위해서 2021년도 9월 1일자에 교육회복지원단이 조직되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2022년도에는 그 지원단에서는 학습과 심리정서 그리고 결손 회복뿐만이 아니라 교육 여건까지 개선하기 위해서 약 2,700억 원을 마련해서 이렇게 그 학교 요구에 따라서 희망에 따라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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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런 지원단 운영을 통해서 우리 교육 가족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정책이나 사업들이 좀 진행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장에서 반응이 어떤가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지원단에서는 현장성 높은 결손 회복을 위한 다양한 그 방법으로 교육 공동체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교육 회복을 위한 설문조사, 전면 등교 대응을 위한 지역 순회 토론회, 그리고 의견 수렴회, 교육과정 설명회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한 현장 적합성 높은 사업을 재구조하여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러한 이행 조치로 학교, 교원, 학생, 학부모들의 요구와 기대에 맞는 교육 회복 정책들이 차근히 추진되고 있으며 교육 공동체의 기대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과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교육 회복과 관련해서 기초학력 지원 사업들을 강화할 거라고 하죠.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있는 건가요?
네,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충남학력 디딤돌이라는 3단계 기초학력 안전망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14개 사업이 이제 진행되고 있지만 주요 사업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면 우선 온체험 선생님이라는 기초학력 협력 강사를 지원하고 있고요.
네.
학습 종합 클리닉센터 학습 코칭단, 그리고 입금학교 지원, 또한 지역사회의 협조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지역아동센터와 함께하는 라온 배움 교실에 약 2,000명의 학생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랜선 야학, 대학생 멘토링 등 원격 교육 지원도 저희들이 병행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이 라온 배움 교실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예, 그 지역의 그 지역 아동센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취약계층의 아이들을 즐겁게 가르친다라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혹시 입금학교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입금학교는 우리 순수한 우리 한글인데요. 이거는 선제적으로, 선도적으로 먼저 한번 더 지원해주는 학교, 이런 걸 입금학교라고 하죠.
네. 그래요. 네, 이렇게 기초학력 관련 사업 추진과 관련해서 또 중요한 게 현장에 안착시키기 위한 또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이와 관련해서는 좀 어떤 노력들을 펼치고 계신가요?
예, 아무리 좋은 정책도 학교 현장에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충남교육청은 다양한 방법으로 현장 안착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기초학력 입금교사 연수를 진행하며 교육지원청 단위 연수를 지원하고 있고, 또한 충남학력 디딤돌 홍보 자료를 제작 배포하여 기초학력 정책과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활용도를 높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이 밖에도 현장 컨설팅도 진행하신다고요?
예, 그 교육지원청 단위 현장 컨설팅, 기초학력 지원단 등을 운영하여 다양한 사업이 학교에서 안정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병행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사실 지금 이제 3월 개학을 코앞에 앞두고 있습니다. 방역 조치 그리고 철저한 대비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 개학을 앞두고 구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준비를 하고 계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저희들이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현재 오미크론의 기세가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충남교육청은 이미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계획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방역당국의 방침에 따라 3월부터 학교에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접촉자 조사 및 진단검사를 학교 자체에서 실시하는 것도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저희들이 고민을 하고 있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에 따른 학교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그 학생 50명 이상 되는 학교에 대해서 그 보건교사를 미배치한 것을 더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600명 이상과 1000명 사이에 되는 그런 학교에 대해서는 한시적으로 간호 인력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아, 네.
아울러 학생 1000명 이상, 아주 굉장히 큰 학교죠.
네.
이 학교에 대해서는 시간제, 기간제, 보건교사를 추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네.
또한 모든 학생과 교직원이 사용할 수 있는 신속 항원 검사, 그 키트를 일괄 구입해서 교육지원청을 통해 학교에 배부하고 학교 확진자 집단 발생 시 진단검사를 실시할 수 있는 이동식 PCR 검사소도 저희들이 운영할 방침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사실은 잘 몰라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학생 또는 학부모가 없도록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께서는 어떻게 도움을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예, 중요한 질문입니다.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그 사각지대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 부분을 저희들은 14개 시군 교육지원청과 학교로 모두 공문을 발송해서 안내를 하고 있고요.
네.
학교에서는 가정통신문, 학교 알림이 등을 활용해서 비대면 전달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학교마다 3월에 실시하는 학교 교육과정 설명회가 있습니다.
네.
이때 안내와 홍보를 하게 되고요.
네.
도교육청 차원에서도 지역별 토론회와 언론 보도를 강화하고 그리고 몰라서 지원을 못 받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들이 촘촘히 면밀히 이렇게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아까 앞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전면 등교를 방침으로 하고 있다고도 말씀하셨는데 이 전면 등교나 원격 수업과 관련한 지침은 좀 어떻게 마련하고 계신가요?
저희들은 2020학년도 새학기부터 교육부의 전면 등교 방침을 이제 준수하기로 했습니다.
네.
선제적으로 충남교육청 그렇게 또 하고 있고요.
네.
오미크론의 특성을 고려해서 맞춤형 학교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지역 학교별 감염 현황 및 특성을 고려한 유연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학사 운영을 대폭 전환하였습니다.
네. 네. 네.
특히 학사 운영은 크게 정상 등교, 그리고 전체 등교와 비교과 활동 제한, 그리고 일부 등교와 원격 수업 병행, 그리고 전면 원격 수업, 이렇게 네 단계로 분류를 해서 이렇게 안내를 했고요.
네. 네.
재학생 신규 확진율 3%, 그리고 등교 중지율 15%라는 핵심 지표를 통해 학사 운영 네 가지 유형을 학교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네.
다만 유치원과 초등학교 1, 2학년, 특수학교, 소규모 농산어촌 학교는 매일 등교를 원칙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참고로 충남교육청은 소규모 농산어촌 학교 기준을 학생 수 600명 이하로 이렇게 정해서 80% 이상의 학교가 정상 등교를 하면서 정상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침을 세웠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이제 충남교육청은 코로나19 초기 때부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격 수업에 대비해서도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왔죠. 근데 사실은 이게 좀 계속되다 보니까 콘텐츠를 좀 강화해야 되는 필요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 이런 원격 수업 콘텐츠 강화 등 내실화를 위한 노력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이 부분이 저희들이 이제 자신 있는 부분인데요.
네.
질 높은 실시간 쌍방향 원격 수업 안착을 위해서 학교급 원격 수업 콘텐츠를 약 1,400여 편을 저희들이 이미 개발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어서와 충남 온라인 학교 이 시스템에 탑재되어 있어서 상시적으로 활용성을 그리고 지속적으로 높이고 있는데요.
네.
이 사례는 2020년도 그 교육부의 교육 분야 정부 혁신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네. 네. 네.
충남 전체 교원 대비 약 187% 이상이 원격 수업 역량 강화 연수를 선생님들이 수료를 한 바 있고요.
네.
실시간 쌍방향 원격 수업 고도화를 위해서 도움자료 4,000부 이상을 학교에 배부해서 생생한 쌍방향 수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학교로 찾아가는 원격 수업 지원단이 시군별로 조직되어 있으며 원격 수업 함께 배워보기 수업 축제를 통해서 교원 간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지금 제가 좀 궁금한 게 우리 교육 분야 정부혁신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 조금 더 자세히 자랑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그 수상이었는데요. 이제 그 원격 수업으로 전환이 되면 그 원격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과 교사의 쌍방향 수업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쌍방향 수업에 대한 콘텐츠가 바로 이제 필요한데 이 콘텐츠의 활용 가치와 그리고 이 수업 결손을 최대한 막는다는 이런 쪽에서 인정이 돼서 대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 유튜브를 활용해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이 시스템은?
아, 그렇죠.
어떻게? 네.
유튜브까지 다 가능합니다. 네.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이런 원격 수업이 진행이.
예, 실시간에 어떤 그 내용이 이렇게 줌 형태로도 되고도 있고요.
아, 네네.
그다음에 유튜브도 가능합니다.
그래요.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 충남교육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코로나19 상황에서 이제 대비를 하고 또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올해 충남교육청에서 이색적으로 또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있을까요?
저희들은 지금 2022년 그 개정교육과정에 대한 총론이 교육부에서 예고가 됐습니다.
네.
그 총론의 성격을 살펴보면 그 학교 단위의 교육과정의 자율성과 다양성을 이제 인정해 주는 것이 핵심의 그 가치인데요.
네. 네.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이에 따라서 그 학교 자율 특색 과정이라고 해서 학교의 교사 교과목과 그리고 그걸 더 구체적으로 나누면 학교 교과목, 그리고 교사 교과목, 이렇게 해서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요구하는 그리고 배움이 있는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교육과정의 자율성 이런 것들을 이제 인정해서 공모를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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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약 100개 교가 지금 응모를 해서 아주 굉장히 호응이 높고 좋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성공이 되면 이제 학교 단위에서 그 여건과 환경에 맞는 특이한 그런 교육과정이 잘 운영이 될 것으로 생각이 돼서 이 결손 회복과도 연계가 돼서 극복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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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근데 사실은 지금 올해 어쨌든 우리 교육 환경에서 제일 또 학부모님들께서 우려하시는 부분, 또 주변에서 잘 걱정하는 게 우리 학생들의 학력 저하 문제잖아요. 앞서도 좀 짚어주시긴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또 올해 특별하게 또 추진하는 사업들이 있을까요?
예, 그동안 충남교육청에서 그 기초학력 지원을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기초학력의 구제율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부분의 변화가 속도가 늦어서 저희들이 고민을 했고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정책적인 것을 개발을 했는데요.
네. 네. 네.
기초학력에는 여러 가지 그 이유와 그 원인이 있습니다.
네.
그 원인을 제대로 찾아서 그 원인에 따른 처방 방법이 정확하게 이렇게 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산발적으로 지원이 되면 그게 잘 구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누적된 결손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정서가 결여가 된다든가 아니면 신체상으로 불리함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전두엽이 흔들린다든가 아니면은 지능이 좀 떨어진다든가 이러한 원인을 찾아서 그 찾은 원인에 대해서 정확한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유형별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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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부분을 저희들은 정책적으로 만들어서 이미 이제 현장에 안내를 했고 더 이제 3월 신학기가 되면 이제 그 더 적극적으로 현장과 소통하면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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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원인별로 맞춤형으로 지원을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럼 그에 따른 효과도 상당히 더 클 수 있겠네요.
이제 그 기초학력은 그 여러 명이 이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대상 학생을 하기 때문에 소수의 인원이 그 맞춤형 교육을 한다면 아마 그 기대 효과가 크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네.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새 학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충남 교육가족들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우리는 어려울수록 단결하여 고난을 극복했던 그러한 DNA를 가진 민족입니다.
네.
특히 충남은 전국에서도 고난을 이끄는 리더의 역할을 해오고 있는 곳입니다. 감염병이 확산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교육 회복은 교육청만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 그리고 관련 기관들의 협조와 연대가 절실합니다. 교직원, 학생, 학부모, 충남도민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학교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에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일상의 모습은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따뜻한 마음을 통해 이미 실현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공동체의 적극적인 협조를 얻어 안전한 3월 정상 등교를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 코로나19라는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학생들의 교육 문제죠. 근데 참 이런 교육 문제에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더 차질이 없도록 기초학력 저하 문제 없이 건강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충남교육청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저희 충남방송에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학교 현장이 일상을 되찾기 위해서는 행정의 노력과 함께 우리 교육 가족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도 중요할 텐데요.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방역 수칙 잘 지키면서 교육 현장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